생초보도 이해하는 메타버스의 원리. 메타버스, 요즘 자주 들리는데 도대체 뭘 말하는 걸까요? 간단하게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메타버스는 쉽게 말하면 가상세상에서 현실처럼 살아가는 공간이에요. 예를 들어 게임 속에서 캐릭터로 친구들과 만나고, 가상회의실에서 회의하고, 디지털 옷 입고, NFT 아이템 들고, 심지어 가상 부동산을 사고 파는 것까지 이 모든 게 메타버스에서 이뤄질 수 있어요. 그럼 핵심은 VR, AR, 블록체인, AI 같은 기술이 합쳐져서 진짜 같은 가상세계를 만들고 우리는 그 안에서 아바타로 활동하게 되는 거예요. 메타버스에서는 디지털 자산도 진짜 자산이 되고 일도 소비도 여가도 모두 온라인 안에서 가능해져요. 그럼 요약하자면 메타버스는 인터넷 속에 들어가서 직접 사는 새로운 세상. 앞으로는 현실과 가상세계의 경계가 점점 더 흐려질 거예요. 메타버스 알고 보면 어렵지 않죠? 짧은 미래 상식, 다음 내용도 쉽게 풀어드릴게요.